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다 아는 이야기예요. 그러나 그 이야기 속에서 감동과 감정을 잡으면서 이야기할 때 그 내용이 더 정확하게 옵니다. 예수님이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이야기를 들으면 머릿속에 이미지가 남습니다. 오랫동안 남아요. 특히 어린이들에게 미친 영향력은 훨씬 큽니다. 이 탕자 이야기는요. 이거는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동화를 많이 지었어요. 멋있지 않아요? 예수님 이렇게 열심히 동화하셨는데 우리는 왜 동화를 안 하냐고! 어릴 때 동화를 만약에 한 30편, 50편 들려주잖아요. 애들이 창작력이 생깁니다. 애들은 어떤 능력이 있냐면요. 한 30편 딱 듣잖아요. 지네들이 혼합을 시켜요. 지네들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근데 그 이야기를 어떻게 들려줘야 되느냐? 서론, 본론, 절정, 결론. 이게 딱 구조가 쫙 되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줘야 돼요. 그러면 아이들이 창작하기 시작합니다. 저 여러 번 경험해봤어요. 그러니까 이제 책 읽는 거하고 들려주는 거하고 뭐가 틀리냐면 책 읽는 거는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게 돼요. 이제 그렇지만 이야기로 들어오는 건 뇌로 들어갑니다. 뇌로. 뇌로 이게 이 심정까지 여기까지 들어가요. 그래서 아이들이 무슨 능력이 생기냐면 말하는 능력이 생겨버려요. 동화가 왜 그렇게 애들이 이해를 잘하느냐? 주제가 명확합니다. 늑대가 나타났다! 늑대가 나타났어요! 살려주세요! 뭐라고? 늑대 나타났다고? 늑대 나타났대요! 어서 가서 도와줘야지. 마을 사람 곡괭이와 삽자 들고 뛰어왔어요. 늑대가 어딨어? 늑대가 어디냔 말이야. <laughs> 제가요, 심심해서요, 거짓말했어요. 거짓말하면 안 돼. 거짓말은 나쁜 거야. 여기서 주는 교훈이 뭐예요? 거짓말 자꾸만 하면 남이 믿지 않아. 이거잖아. 이걸 또 설명해 주는 분이 있어. 돌아버리는 거지. 오직 동화를 못했으면 설명해 주냐고! 에? 동화의 가장 첫 번째 목적, 재미예요. 재미. 두 번째가 교훈이 되든 말든. 교훈이 되면 좋겠지. 근데 동화를 잘하면 교훈은 저절로 쫓아옵니다.
그 동네는 아이들을 먼저 불러. 동화를 하기 전에. 그 동네 아이 부르는 방법 쉬워. 사탕 10개만 딱 주머니에 넣고 가면은 사탕 하나, 지금도 사탕 하나 주면 무조건 왜? 입에 넣으면 다니까. 그러면 모입니다. 10명이 딱 모입니다. 솔직히 얘들아, 나 오늘 저기 큰 교회 있지? 네. 저 교회에서 지금 나 동화해야 돼. 근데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너희들 한번 먼저 봐줄래? 해보세요. 사탕도 먹으니까 도망은 안 갑니다. 의리가 있었어요. 그 뭐 여러 가지 증거가 다 있죠. 감춘 보화, 또 돌아온 탕자, 불의한 청지기, 그 외에도 한 48편 되는 그러한 그 내용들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. 근데 그 동화, 그 비유 이야기를 다 분석해 보면 그 구성 자체가 동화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은 동화를 열심히 하셨다. 그리고 가장 쉬운 그러한 동화라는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셨다. 앞으로 동화를 할 때 주님이 기뻐한 동화를 하자, 그런 뜻에서 주동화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. 성경 이야기를 우리가 아이들한테 들려주는데 정말 재미있게 전문성을 가지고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주동화에 들어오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요. 여러분 여기에 좋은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. 다 무료로 저희가 볼 수 있도록 해드렸으니까요. 하나하나 콕콕 집어서 열심히 보시고요. 또 그것을 여러 번 반복해 보셔서 이야기 전문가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